세계 최초 예능지향 dev 엔터테인먼트 토크쇼 호돌맨.
향로입니다.
와, 반갑습니다.
와, <laughs> 반갑습니다. 그거 보였어요?
네.
저희 해명 영상 올린 거 있잖아요.
네, 네.
구독자 3만 따리가 사실은 비선실세였다는. 그래도 자바 백엔드 개발자들 채널 중에선 가장 많은 거 아닌가요? 라고 이제.
네. 지금 보려고 말씀하신 댓글 좀 보려고 들어갔는데 제일 먼저 보인 댓글이 살 빠진 매직박인 줄 알았네 라고.
네. <laughs> 근데 그 얘기 좀 많이 들으셨잖아요?
초반에 좀 많이 들었었는데 백엔드 치고는 많은 거라고요?
네.
백엔드만 전용으로 이렇게 그쪽 타겟팅만 해가지고 하는 유튜브 채널, 그러니까 뭔가 어떤 정보 전달만 간단하게 하는, 축약해가지고 하는 뭐 팁을 전달하는 그런 채널 말고 저희 같은 컨셉의 그런 채널이 있는지는 사실 모르겠는데,
음. 음. 음.
저는 개인적인 생각에는 그냥 35,000원이면 그래 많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긴 해요. 네.
아, 개발 채널 중에서는.
예.
네.
왜냐하면 이게 되게 일반 사람 개발 쪽이니까, 예, 일반 사람들도 이제 볼 수 있는 그런 채널은 또 아니다 보니까, 그래서 종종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이게 먹방 채널이었으면은 한 150만 정도에 비유할 수 있는 수치가 아닐까.
음. 그렇죠.
<laughs> 구독자 35,000원이면.
진짜? <laughs> 그 정도? <laughs> 아니, 그 정도로?
예. 우리나라 사람, 그러니까 사람들은 다 먹으니까 안 먹는 사람 없잖아요.
아, 예, 그쵸.
그러니까 5천만 인구가 다 먹는데.
맞아, 맞아. 아, 5천만 인구를 봤을 때 한 150만 정도의 채널로서 효과가 있다.
그쵸. 예. 그러니까 먹방이었으면은 먹는 거는 다 이제 뭐 즐겨 볼 수 있는 거다 보니까 취향이 맞으면 먹방에 비유를 했으면은 한 150만 정도 되지 않을까.
예. 아, 아, 그러네요. 3%네요, 그러면.
농담을 하곤 합니다.
그쪽 분야에 계신 분들 중에 3% 정도의 어떤 그게 그거라고 치면 우리는 이제 100만 IT인 중에서 우리가 한 3% 차지한 거네.
그쵸.
네, 확실히 근데 이렇게 신입 관련된 거나 채용이나 입사 관련된 영상을 올리면 조회수 뭐 이런 걸 떠나서 댓글 수가 일단 엄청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네. 예, 예, 맞아요. 댓글이 좀 많이 달리는 것 같아요. 댓글 다 보고 있습니다. 저희가 하트를 다 눌러드리고 싶은데, 예, 그 강박 있는 것 자체가 싫어가지고 안 누르고 있고, 댓글은 다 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여러분. 댓글 다 보고 <laughs> 다음 주제를 또 결정하는 거여서 뭐라고 해야 되지?
99%? 네.
저희 그 영상 올라오고 나서 지난주 그 클린 코드 주제 나온 건데 그 클린 코드보다는 직접 완성해보는 경험이 더 좋다라고 저희가 영상을 올리고 나서 그럼 어떻게 하면 구현 역량을 키울 수 있나요?
네. 네.
라는 또 질문이 올라왔었거든요.
네, 예.
구현 역량을 키우는 방법을 고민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사실 만약에 이제 뭐 호돌맨이 아는 지인이나 뭐 동생이나 후임이나 뭐 이런 분들 오셔가지고 이게 처음으로 이제 코딩을 배워보고 막 이렇게 하고 있는데 이거 책 돕거나 강의를 보고 치지 않으면은 나 혼자서 백지에서 뭘 시작을 못 하겠다.
네, 예. 네. 예. 네.
이거 어떻게 하면 좋으냐라고 질문하면 뭐 어떻게 대답해 주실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뭘 구현을 해야 될지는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구현하는 방법을 책이나 인터넷을 참고를 하지 않으면은 못하는 상태인 건지 아니면은 아예 뭘 구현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는 상태인 건지에 따라 좀 다를 것 같긴 하거든요.
네. 전자라고 가정을 해보죠. 뭐 이제 책을 보고 따라치거나 클론 코딩 강의를 보고 따라치는 거는 괜찮은데 대충 저게 뭔지도 이해가 되는 것 같은 느낌인데 뭘 따라 보고 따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이제 A란 서비스를 만들고 싶다고 생각을 하고 A란 서비스를 만들려고 했는데 처음 프로젝트 생성하고 난 뒤부터 어떻게 해야 될지 잘 모르겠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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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구현하는 방법을 잘 모르겠다라고 하는 분들.
구현할 방법을 잘 모르겠다.
음, 음,
모르는 게 저는 정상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그러니까 모르면은 그냥 모르는 대로 그냥 시작하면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있긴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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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러니까 그거를 얼마나 더 잘 구현을 할지는 뭐 차차 그냥 여러 번 이제 반복하면서 좀 익숙해져 가면서 그 다음부터 이제 배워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음,
구현 자체는 일단 코드가 어떻든지 간에 일단은 그냥 해보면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하기도 합니다.
음, 음, 음.
그 예전에 그 도스 텍스트 게임 같은 게 있었어요.
아, 아, 예.
예, 검은 화면에서 그냥 텍스트만 이렇게 주르륵 나오고, 뭐 저 같은 경우는 돼지 키우기라는 게임을 했었는데, 뭐 1번을 누르면은 뭐 먹이를 준다, 뭐 2번을 누르면은 산책을 나간다, 뭐 이런 거였던 것 같아요.
맞아. 음,
그래가지고 그 게임을 조금 했었는데 되게 심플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처음에 C 언어를 제가 배웠을 때 그거를 한번 텍스트 게임을 구현을 해봤던 기억이 있어요.
그쵸. 음, 음, 음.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를 이제 모르죠. 뭐 세이브를 할 때 이 데이터를 어떻게 저장해야 될지에 대한 개념도 당연히 없었고요. 파일 처리를 못하니까 뭐 XML 같은 것도 당연히 그때 몰랐었고, 그리고 그때 이제 배운 게 if문하고 for문, 반복문 두 가지만 가지고 구현을 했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예. 음, 음,
printf만 해가지고.
음, 음, 음,
네, 그래가지고 뭐 어떻든지 간에 일단은 구현을 해보는 게 중요하지 않나. 어떻게 해서든지 간에 본인이 아는 거에 아는 걸 좀 동원해가지고 어쨌거나 뭐 if문이나 이제 반복문, 뭐 출력하는 거, inout, std inout만 표준 입출력만 이제 하면은 뭐 다 웬만한 건 다 구현할 수 있으니까.
음, 음, 음,
네. 그렇게 구현하면서 하다 보면은 되게 뭔가 반복적으로 이제 생기는 부분도 있을 거고, 네.
그쵸.
그렇게 해서 그냥 배워나가는 게 아닐까 싶네요. 네. 근데 이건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방금 얘기한 거는 굉장히 그 이제 초보자분들, 이제 막 이제 배워가신 분들 입장에서는 이제 그럴 것 같긴 해요.
음, 그렇죠.
네.
음,
그러니까 어떻게 구현을 해야 될지를 모르겠다가 어느 정도 좀 배우신 분들 입장에서는 저는 그게 나오면 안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할 수는 있는데 더 잘하기 위해서는 그런 고민을 할 수 있는데 그게 아니라 이제 아예 모르겠다라고 하면은 그거는 좀 기본기를 배워 나가셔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음, 음, 음,
예.
음, 음,
뭐 예를 들어서 뭐 이미지 업로드를 하는 걸 만드는데 이미지 업로드 할 수 있는 방법이 그러니까 뭐 서비스나 어떤 기획의 특징에 따라서 되게 다양할 수 있거든요.
음,
그 처리 방법도.
그쵸.
근데 그거에 대해서 어떻게 해야지 잘 이제 뭐 오류 처리도 깔끔하게 하고 속도도 좀 빠르게 하면서 그리고 사용자 경험도 좋게 하면서 만들 수 있느냐에 대한 고민이 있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근데 그거는 이제 더 나아가서 할 수 있는 고민인 거고, 우선은 그냥 던지고 그냥 서버에서 저장해서 그냥 주소 뿌려가지고 이미지 출력하는 프린트, 아 뭐야, 이미지 보여주게 하는 뭐 그거부터 일단 시작하는 게 아닐까 싶어요.
그쵸. 그쵸, 그쵸.
예를 들면.
맞아요. 만약에 그러면 좀 더 이제 저희가 그 언급했던 그런 케이스, 그러니까 아 근데 저 과제를 받으면은 항상 과제의 모든 기능이 계속 다 구현하지 못한 채로 자꾸 제출하게 된다.
예, 예.
이럴 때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같은 만약에 고민이 있다면 어떡하시겠어요?
어,
항상 1주, 2주짜리 과제를 받으면은 항상 기능을 다 구현 못하고 제출하더라.
예, 예. 저도 이제 그 상황이 되면 좀 고민이 될 것 같긴 한데, 우선은 뭐 정말로 그냥 시간이 부족한 건지 아니면 본인 구현 능력이 떨어진 건지 아니면은 구현은 할 수 있는데 난 더 좋게 만들 거야 라는 생각을 가지고 했다가 이제 시간이 부족해진 건지 뭐 여러 가지 케이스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저라면은 이제 구현을 할 수 있는데 이 사람은 좀 시간이 부족해서 못했구나.
음, 음, 아, 음,
그래도 이 사람은 시간이 있었으면 할 수 있었겠다라는 그런 여지를 좀 남겨둘 것 같아요.
음,
그걸 좀 남기는 형태로 구현을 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뭐 예를 들어서 뭐 어떤 회원 가입하는 그런 프로세스가 있는데 form validation을 10가지를 해야 되는데
음,
시간이 부족하다라고 하면은 그 form validation 하는 부분을 뭐 한두 가지만 하고 나머지는 그냥 뭐 주석으로 이런 이런 식으로 나는 시간이 있으면 더 처리를 할 수 있겠다라고 이렇게 뭐 달아둔다든지, validation 하는 맥락은 뭐 크게 다르진 않잖아요.
음, 음,
계정 이메일에 대한 validation은 뭐 좀 다를 수 있겠지만은 뭐 빈 공백에 대해서 뭐 처리를 하는 그런 로직이 뭐 아이디에 대해서 있을 수 있고 비밀번호에 대해서 있을 수 있다면은 아이디에 대해서는 처리를 하고 비밀번호에 대해서는 뭐 시간이 없으면 처리를 안 하는, 어쨌거나 그거에 대한 로직은 크게 다르진 않을 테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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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 시간이 있으면은 어쨌거나 이 로직을 난 여기에도 또 대입을 하면 되는데 시간이 없어서 안 하겠다.
비슷한 로직이라도.
뭐 이런 느낌이라는 거죠.
음, 음,
근데 그게 이제 근데 그거를 고민을 하실 정도라면은 본인이 더 연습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예. 그러니까 어쨌거나 과제를 내준 입장에서 2주 정도에 만약에 시간을 준다고 하면은 내준 사람 입장에서는 충분한 시간을 줬을 거다라고 저는 추측을 하거든요.
네, 그쵸.
예, 근데 그거에 대해서 뭐 어쨌거나 기간 혹은 그 구현 내용을 지키질 못한 거니까, 예, 그거는 뭐 그냥 본인이 부족한 거 아닌가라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예, 어쨌거나 연습을 더 해야 되겠죠.
음. 연습이라 하면 뭐 예를 들어 이제 프로그래밍 언어를 더 공부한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그런 토이 프로젝트를 좀 더 이제 자주 만들어 본다든가 뭐 그런 식의 연습일까요?
예. 예, 그런 식의 연습일 것 같고요. 저는 그 방향성이 되게 다양할 필요는 없을 것 같다라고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음, 음,
근데 이제 본인이 한 가지 서비스를 만들더라도 그 안에서 좀 더 다양한 정책 기획을 좀 넣어가지고 구현할 거리를 더 늘려가는 게 중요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긴 합니다.
음, 음. 네. 이게 저도 좀 고민을 해봤었거든요. 만약에 진짜 내가 친한 동생이 있는데 친한 동생이 그런 고민을 갖고 있으면.
네.
근데 그러면은 일단 저는 그거 해봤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진짜 내가 이거 어디서 시간을 좀 많이 쓰고 있는지를 한번 좀 돌아봤을 것 같긴 해요. 이게 한 번은 그걸 괜찮은데 만약에 이제 회사들 지원하고 그 회사들마다 내는 과제들을 만날 때마다 계속 만약에 기능 다 구현 못한다고 하면은 이게 뭔가 지금 병목 지점이 있는 건 사실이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그 병목 지점들을 일단 찾아내야 될 것 같고 그리고 나서 내가 맨날 하던 대로의 구현 방법이 아닌 다른 방법들을 좀 찾아볼 것 같기는 해요.
네.
뭐 단적인 예로 뭐 맨날 맨날 Tomcat 실행하고 Postman으로 API 테스트 해보고 그런 데 시간을 좀 많이 쓰는 것 같다.
네, 네, 맞아요. 저도 그럴 것 같습니다.
뭐 예를 들어서 IDE에서 개발 그 타이핑 치는 시간은 별로 없는데 근데 내가 실제로 보니까 작업한 시간이 되게 많은데 IDE에서 코딩한 시간은 별로 없어.
네. 네.
그러면 뭔가 다른 데 시간을 많이 썼다는 거잖아요.
네.
뭐 고민을 하는데 시간을 많이 썼던가 아니면 Postman으로 API 때려보고 하는 테스트에서 시간을 좀 많이 썼던가 여러 가지가 있을 것 같은데 그럼 뭐 이제 Postman은 Tomcat 실행하고 Postman으로 테스트 데이터 넣고 submit 버튼 누르고 하는 그 시간을 줄이기 위해서 테스트 코드를 뭐 짜볼 수도 있는 거고 아니면 IDE에서 단축키 같은 것들 좀 외워가지고 좀 더 빠르게 해볼 수도 있는 거고 뭐 여러 가지 이제 내가 지금 하고 있는 개발 방법에 대해서 좀 다시 한번 검토를 해볼 것 같긴 해요.
네. 네.
만약에 내가 과제 제출할 때마다 항상 좀 다 기능을 구현 못한다면. 근데 이거는 그건 있어요. 진짜 기간 내에 구현 다 못했다고 하면은 지금 뭔가 내가 구현한 능력에 대해서는 조금 한번 재검토가 필요하다고 생각하고 합격 여부랑 상관없이 개인적으로 좀 시간을 투자할 필요가 있지 않나?
네. 음.
라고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예. 저도 예, 그럴 것 같네요. 그러니까 복귀해 보는 거는 중요할 것 같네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과제 자체를 우선은 구현을 따로 시간 내 가지고 좀 해 보려고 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이것도 안 해본 것도 처음 하면은, 그러니까 처음 길을 걸어가면은 되게 멀어 보이잖아요, 목적지까지.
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러니까 정확히 어딘지 모르면은 되게 멀어 보이는데 몇 번 걷다 보면은 이제 쉽잖아요.
음, 맞아요. 네.
어디에 뭐가 있는지 다 알기 때문에 그런 차이가 또 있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아무튼 복귀해 보는 거는 예, 중요한 것 같습니다.
음, 음, 맞아요. KOTE 같은 것도 사람들 처음에 하면 되게 막막한데 계속 문제 푸는 분들은 그냥 문제 딱 읽자마자 아, 요거 요 알고리즘 써야 되겠다.
네.
요 자료 구조 써야 되겠다. 이게 딱 보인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부러워, 그런 머리가.
그런 거 생각해 봤을 때 저는 이제 과제도 우리가 KOTE만큼 연습하나 생각하면은 사실 그렇게까지 과제에 그렇게 열심히 연습하시는 분들은 없는 것 같더라고요.
네. 예, 예.
거의 이제 코테 연습을 더 많이 하시고 어느 순간 좀 이상한 느낌인데 저 되게 신기하게 느꼈던 게 뭐냐면은 그 좀 큰 회사, 그러니까 네이버 카카오 같은 회사 합격하신 분들, 신입분들이랑 이렇게 이제 뭐 이렇게 이제 만남의 자리가 있어서 만나서 이야기해 보면은 남는 시간에 이제 코테 연습을 계속 하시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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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합격을 했는데?
아, 회사 다니고 있어요. 회사에 합격을 했고, 근데도 이제 여가 시간이 되면은 코테를 계속 있는데 이게 더 재밌는 거는 뭐 백준 알고리즘 문제 푸는 거의 문제가 아니라 그 신입 사원을 뽑기 위한 여러 큰 회사들의 코딩 테스트 있잖아요.
아이고. 예. 네.
그 대회를 참여하시더라고요. 예를 들어 이번에 최근에 뭐 토스 챌린지,
예. 뭔가 재밌어서 그냥 재미로 하시는 건지.
맞아, 뭐 재미로 하시는 것 같아서 그래서 와, 그런 게 취미라니 너무 부럽다, 좋겠다 라는 생각과 한편 또 한편으로는 그걸 자기 개발로서 생각하면 저는 이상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네. 음.
저러면 회사에서 인정받기는 힘드실 것 같은데. 네, 물론 이제 입사할 때 우수한 성적으로 갈 수 있다 생각해요.
네.
다 또 다른 회사에 막 신입으로 가시거나 주니어 개발자, 3년차 이하의 주니어 개발자들 다 코테로만 보니까.
네.
근데 저는 이제 프로라서 돈을 벌으셔야 되고 회사에서 월급을 주기 때문에 회사에서 쓰는 기술에 대해서 자기 개발을 하셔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취미 활동이면은 괜찮아. 그러니까 내가 이제 회사 업무를 충분히 다 하고 회사 업무라는데 전혀 뭐 무리가 없고 회사에서 이미 충분히 적응을 하는 상태여서 그런 거는 괜찮은데 그게 아니라고 하면은 코테를 시험을 치면서 그 심리를 제가 정확하다고 얘기할 수는 없는데 이 추측인데 그 시험을 쳤을 때 내가 상위권에 있잖아요.
네. 네.
그리고 항상 뭔가 이제 그 시험을 쳤을 때 몇 점이다 몇 점이다 이렇게 좀 나오잖아요.
네.
그것 자체에 도파민이 좀 나와서 중독되신 건가? 라는 생각도 좀 들었어요.
랭킹.
예,
네, 티어가 높아지니까 내가 마스터나 뭐 다이아 이런 챌린저에 있다는 그 느낌이 있으니까.
예, 맞아요. 예, 예. 그리고 또 특히나 이제 남들이 다 가고 싶어 하는 데고 남들이 와 그거 어떻게 보셨어요?
음.
뭐 와 대박 대박이다 막 뭐 어떻게 거기 그 이번 그 테스트에서 그 점수 받으셨어요? 막 이런 거에 좀 취하셨나라는 생각도 좀 했었어요. 물론 이제 안 그러실 수도 있어요.
음.
안 그러실 수도 있는데 평생 신입왕과 유망주로서의 삶을 사시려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느 순간 경력직이 되실 거라서 물론 경력직도 아마 제가 봤을 때는 그분은 시험 되게 잘 치실 것 같긴 해.
예. 네.
<laughs> 이제 면접에서 떨어질 확률이 되게 높으니까 그러지 마시라라고 이제 말씀드리긴 했는데 요즘 그래서 이제 과제 테스트가 그래도 점점 더 비중이 늘어나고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네, 그쵸. 네.
회사 여러 좀 큰 회사들도 그렇고 그 이유도 한번 좀 고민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네. 네.
그러니까 요즘 이제 신입 개발자분들이 인풋 아웃풋이 되게 명확한 그 코딩 테스트에만 되게 많이 올인을 좀 하시다 보니까 진짜 진짜 프로그래머로서 하나를 만들어내는 그것 자체를
네.
투자하는 시간이 알고리즘 공부 시간이 훨씬 많다 보니 아무래도 구현하는 능력이 조금씩 조금씩 부족해지신 거 아닌가라는 생각 좀 들더라고요.
네.
내 커리어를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으로 그걸 바라보면은 살짝 <clears throat> 완전 잘못된 방향이다 이건 아니겠지만 그래도 이제 그 사수들이 원하는 방향은 아닐 수도 있다.
네. 그리고 이직할 때 큰일 날 수도 있다. <laughs>
아, 그렇죠. 이게 코테는 괜찮은데 경력직 면접부터가 이제 진짜 그 실무 기술에 대해서 면접이 되게 하드하게 들어와가지고
진또배기죠.
네, 진짜로.